네, 난징은행 종목번호 육공일공공구입니다. 예. 이 종목은 어, 지선이 십 점 공육구, 십 점 공육. 여기 다시 스무스하게 내려온다? 그럼 매수 포인트가 되겠죠. 왜? 지선이니까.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스무스하게 흘러내린다? 예. 결국에는 백이십일 선에 회귀하게 돼 있어요. 회귀하게 돼 있다는 거죠. 예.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회귀하게 돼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요것도 요거 찍고 가면은 백이십일 선까지는 최소 회귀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게 회귀한다고 해서 꼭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데 회귀를 해. 예? 근데 요만큼 내렸다가 다시 회귀를 해. 그럼 어떻게 해? 손실이죠? 요 구간에서 요 구간은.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회귀를 한다고 해서 꼭 수익은 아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 예. 회귀를 한다고 해서 꼭 수익이다. 이렇게. 일단 우상향이기 때문에 여기서 회, 여기를 터치하고 회귀를 하면, 예, 수익 구간이죠. 근데 중요한 건 요걸 돌파해야죠. 왜? 정배열로 돌아서야 되니까. 이해되시죠? 무슨 말 하는지. 이거는 일단 저항선이에요. 예, 저항선 하나 더 잡아드리고, 예, 여기 터치하고, 예, 상승하면 thank you. 터치하고 상승하지 않는다? 그러면 올라타, 여기 백이십일 선 올라타면 그때 매수해 볼 만한 자리다. 왜? 위에 저항대가 너무 높으니까. 이해되시죠? 무슨 말 하는지. 예, 여기까지도 안 주고 간다? 그럼 여기서 매수하셔야 돼요. 결론적으로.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이게 보면, 차트를 보면, 예? 이게 아직 바닥 구간에 가깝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차트적으로, 예. 가치적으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차트적으로 바닥 구간에 가깝다는 거예요. 예. 바닥 구간에서는 일단 상방에 가까운 케이스죠. 예. 왜냐하면 여기서 꼬꾸라졌으니까. 예. 그렇지만 지금 흐름상, 아, 선진국 지수에서 신흥국 지수로 돈의 흐름이 있어요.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크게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